구 장 구 절서부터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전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 육신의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주 안에서 행한 일이 뭐예요? 복음 전한 일이죠. 그래서 구원 얻은 얘기죠. 팔 절에서부터 다시 팔 절 행한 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팔 절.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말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얘기를 해요? 복음의 얘기를 하는 거죠. 다음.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사람의 얘기, 내가 어떤 사람이에요? 여기 내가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구원 얻은 사람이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이죠? 내가 사람의 예대로 내가 복음을 구원 얻은 내가 복음을 말한 예대로 말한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말, 말했다, 행한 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그 내용을 제가 분류해 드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얘기한다, 하나님이 얘기한다 이런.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증거를 하신다 이거예요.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않느냐 그러면 여기서 율법 얘기하면 슉 가버리는 거예요. 율법에는 무슨 무슨 율법이 있다고요?
생명의
생명의 성령의 율법. 율법이 막 얘기해요. 율법이 이것을 말하지 않느냐. 생명의 생명의 율법을 가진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증거. 이런 내용이에요. 율법도 이것을 그럼 뭐 의역하면 율법이 이런 내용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말하지 않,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이런다고. 모세 오경으로 또 가는 거야. 율법의 의미를 못 땡겨오는 거예요. 하나님 집에 사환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 사환이라는 단어 풀면요, 구원 얻었다는 의미, 제자의 의미하고 똑같이 나와요. 십 절.
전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밭 갈면 뭐 나와요? 열매 나오죠? 그렇죠. 열매 의미로 가야 돼요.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십 절 가지고 한번 볼게요. 소망을 가지고, 에피죠? 소망 위에서 이른다. 소망 많이 했죠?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라고. 소망 위에서 밭 갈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밭을 간다고.
곡식을 떠는 자 함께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다. 우리가 여기서 또 우리가 달라요. ἡμῶν이에요. 여기서 ἡμῶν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여기 있죠? 우리? 이게 다 연결된다나요. 우리의 개념, 이, 이것도 뭐 일 인칭, 이 인칭, εἰμι에서 다 나오는 단어예요. 우리가 누구냐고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여기서 우리라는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와 나를 얘기한다. 다시 본문으로 갈게요. 구 장 십일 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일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 일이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과 내가, 우리가 너희에게 구원 얻지 못한 너희에게 신령한 πνευματικός, πνεῦμα를 너희에게 줬다. 너희 육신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냐. 예수 그리스도를 뿌렸어. 원문으로 볼게요. σαρκός죠. σαρκικός. 이 사오육일 σαρκός. 제가 로마서 칠 장 하면서 뭐라 그래요? 육신에 있을 때. 칠 장 할 때 육신에 있을 때 뭐야? 구원 얻지 못했을 때 육신을 거뒀다는 거예요. 구원 얻지 못한 육신을 거뒀다는 얘기입니다. 너희 구원 얻지 못한 너희를 거뒀다는 거야. 때리죠. 추수했다는 거예요. 미래. 열매할 때 쓰는 그 파싱입니다. 미래일. 너희를 거뒀다는 거예요. 일 절에 얘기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 일이 너희가 아니냐. 우리가 행한 게 신령한 예수 그리스도를 줬다는 거예요. 씨 뿌렸다는 거예요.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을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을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이런다. 구 장 일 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죠. 그리스도 아니면 그리스도를 또 뭐라 그러냐면 계시록에서 보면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 되심이라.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육체된 성전 얘기하죠. 예수를. 그리고 우리를 뭐라 그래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아냐. 성전에 일을 하는 자, 성전 안에서 일하는 자들. 일 절의 내용 아니야. 그리스도 안에서 에르곤 한다. 십삼 절 맞춰놓고 원문으로. ἱερός.
단어는 조금 달라요. 같은 의미로 보면 돼요. 히에로스는 이거는 제사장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썼어요. 에르곤을 그, 그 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성전의 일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지칭해서. 자, 한글이요. 이 구 장의 일 절의 내용을 한 거예요. 성전에서 나는 것 이룬다고, 먹는다. 양식으로. 양식이 생겨야지 먹을 거 아니에요. 그 의미를 풀어야죠. 그 제단이 뭐냐고, 제단이. 번제단이죠? 번제단이 어디 있어요? 성전 안에 있는 거죠. 문, 그 다음에 번제단, 물두멍, 떡상, 촛대, 향단, 지성소 이렇게 얘기하죠. 성경에서 이렇게 꺼내다 쓴다고. 제단과 함께. 제단하고 뭘 나눠요? 성전 얘기하는 거예요. 성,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눈다. 이런. 이 의미가 좀 살아나야 돼요. 성경에서. 안 그러면 그냥 건물의 의미로 얘기를 한다고요. 십사 절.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행한 일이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해요. 복음 전했다는 거 아니에요. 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다. 복음 전하고 있는 상태가 조금 의역하면 살아있는 상태다. 구원 얻지 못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영접 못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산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살았다 이런 표현을 쓸 때 미완료를 쓴다고요. 미완료는 끝나지 않는 거죠. 우리가 끝나는 걸 뭐라고 그래요? 죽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성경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지 않는 상태가 뭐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 있다는 거예요. 함께 있는 거로만 하면 안 된다고 자꾸 내가 얘기하잖아요. 영접한 거로 하면 안 된다. 바울이 이 땅을 떠날 때까지 계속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난 살아있다는 증거를 한다는 거죠. 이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아야 돼요. 구원 얻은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주 안에 있으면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복음이 안 전해지고 우리면 저는 좀 괴로워지는 거예요. 아, 나 주 안에 있지 않나? 구원 얻지 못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끝없이 노력하는 방법뿐이 없어요. 십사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